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못 보셨습니까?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옛날 새로운 신제품 카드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지난번에 덱 세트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카드를 모으는 사람들은 이 덱 세트보다는 부스터 박스가 출시가 돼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다, 요렇게 보거든요. 쥬라기공원 변방의 포식자, 변방의 포식자 사일런트 자이언트 박스 부스터 박스 1탄 출시가 되어서 제가 야무지게 또 까보려고 들고 왔고요. 세 박스 가지고 왔고요. 짜잔, 앨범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쥬라기공원 전용 앨범까지 같이 출시가 되었네요. 과연 장덕대는 오늘 금손을 만들어 볼 수 있을지, 똥손일지 금손일지. 아, 요즘에 너무 똥손이어가지고. 오! 자, 일단 promo 카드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24팩이 들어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카드, promo 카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오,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미크로케라투스. 와, 이거 실화입니까? 예, 발로 그린 그림 같은, 제 그림 실력으로 그린 것 같은 애니 캐릭터 미크로케라투스 나왔고요. 두 번째는 파라사우롤로푸스. 와, 이거보다 살짝 잘 그렸어. 와우. 자, 그럼 첫 번째 카드 어떤 카드들이 나오는지 바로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드몬토사우루스, 카스모사우루스, 프테로다우스트로. 와, 이름이 어려운, 제가 잘 모르는 공룡들도 많이 들어있네요. 오. 제랄드 하딩 박사. 아, 이게 쥬라기공원 카드이기 때문에 쥬라기공원에서 나왔던, 영화에 나왔던 캐릭터 카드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카르노타우루스 위장. 오, 이거 뭐야? 케찰코아툴루스. 한 박스는, 네, 첫 번째 박스는 예, 이름, 어떤 카드들이 나오는지 이름 다 설명드리고요. 이제 두 번째 박스부터는 레어 카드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사우롤로푸스, 아, 아까 나왔던 카드. 모로드로메우스, 람포링쿠스, 존 레이먼드 아놀드, 크로노사우루스, 뭐야, 실험용 양서류. 와, 뭐 이런 귀여운 카드. 아, 이거 뭐야, 그 모니터 화면에 있던 그거잖아, 맞죠? 대박인데, 이 화면 기억나면 쥬라기공원 영화 다 본 건데, 맞죠?
뭐야, 크리올로포사우루스, 이구아노돈, 알리오리무스, 마커. 마커는 이렇게, 요런 카드들은 뒤에 카드 색깔이 다르죠. 네, 게임에서 사용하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로 또 구별이 됩니다. 시노르니토사우루스 뒷장! 아, 트리케라톱스. 아, 뭐야, 이게 슈퍼 레어네. 자, 에드몬토사우루스, 카스모사우루스, 프테로다우스트로. 야, 뭐야, 이런 공룡이 진짜 있는 거야? 이 페리칸 이빨이 엄청 크게 달린 뭐 그런 모습인데? 벨로시랩터, 오라노사우루스. 뭐야, 뭐야. 와! <laughs> 잠깐만, 이게 1tier 거 같은데 왠지? 와, 카드 너무 이쁜데? 기가노토사우루스거든요? 기가노토사우루스 SR인데 SR이 약간 무지갯빛이야. 그니까 이게 지금 특일, parallel 뭐 요런 개념인 것 같아요. 아까 SR이 한 장 나왔었는데, 야, 이게 SR이거든요? SR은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보면은 그냥 홀로 SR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무지갯빛 SR이야. 그러니까 이게 parallel 개념인가 보네. 아, 한 장 나왔고요. 그러니까 SSR이 parallel 개념으로 나오면 대박인 것 같은데, 맞죠? 자, 페라사우롤로푸스, 오로드로메우스, 람포링쿠스, 무타브라사우루스, 그랜트 박사 모자, 에우오폴로케팔루스. <laughs> 공룡 이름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맞아요, 이거? 와, 공룡 이름 너무 어려운데? 적색, 푸시타코사우루스, 자색, 드리오사우루스, 쇼니사우루스, 트리페오그나투스. 자, 호말로케팔레, 자색, 프테로닥틸루스, 안전구역 B구역. 야, 아파토사우루스, 알라모사우루스, 코리토사우루스, 오트니엘리아, 딜로포사우루스. 마법의 주문을 말하지 않았군요. 이리타토르, 파라사우롤로푸스, 디메르트로돈, 모놀로포사우루스, 리카이놉스, 죽음의 오도. 오, 뭐야? 와, 이거 rare parallel이네. 그냥 일반 레어 등급인데 parallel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parallel 카드가 또 나오네.
야, 확실히 부스터 박스가 재밌다, 맞죠? 녹색, 엘라프로사우루스, 디코사우루스, 오르니토미무스. 오, 뭐야 이거. Super rare. 아, super rare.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아, super rare 두 장 나왔습니다. 자, 이제 두 팩 남았고요. 오, 크리올로포사우루스, 이구아노돈, 알리오라무스, 마커, 중앙 제어 컴퓨터. 아, 발음이 이렇게 어려워. 중앙 제어 컴퓨터. 네, 제가 못하는 거죠. 프테라노돈. 오, 프테라노돈도 나왔고요. 디플로도쿠스, 호말로케팔레, 데이노스쿠스, 정색, 미크로랍토르, 아, 파키리노사우루스. 와우. SSR 등급이 안 나왔거든요. SSR 등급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 SSR 등급이 parallel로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끝장나는 거죠. 두 박스 남아 있습니다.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장이 들어있죠. Promo 카드부터. 와, 뭐야. 일단 promo는 full holo로 돼 있어요. 쥬라기 공원 입구. 야, 그리고 약간 애니 그림 스타일이고요. <laughs> 뭐야 이거. 영화 그 장면이네. 트리케라톱스의 감염. 야, 그 트리케라톱스 치료해주는 그 장면이잖아요. 맞죠? 짠! 오, 뭐야. 바이오 해저드. 바이오 해저드? 게임 이름 아니야? 어? 뭐지? 이게 뒷장인데요? 와, 뭐야. 이것도 parallel이야. 마커도 parallel이 있네. 여기 지금 무지개 등급이에요. C등급, common 등급이거든요? Common 등급의 parallel입니다. 와, 이것도 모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이쁜데? 마커가 parallel이 나온다. 대박이네. 그러니까 맨 뒷장에 만약에 마커 카드가 나오면은 parallel입니다. 자, 람베오사우루스 rare 등급이고요. 짠! 아, 바이오 해저드. 짠! 짠! 오. 이리타토르 뒤에 아, 세 장.
와, 그니까 이게 지금 그냥 카드인데 아까 이게 나온 거야. 와, 느낌 있네. 짠. 유타랍토르. 어, 뭐야? 이것도 parallel이네. Rare parallel입니다. 진짜 입을 쫙 벌리고 있게 굉장히 공포스럽게 생겼습니다. 아, 근데 이런 카드가 parallel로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아, parallel 두 장 나왔으면 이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SSR parallel이 나와야 되는데. 야, 이거 아닌데. 오! Super rare. 기가노토사우루스. 아, 그러니까 아까 이 카드가 parallel로 나온 거야. 아, 리더. 브라키오사우루스. 오, super rare. 스피노사우루스 super rare입니다. 와, 막 앞으로 정면으로 뛰어오고 있는 듯한 모습. 짠! 아, 진짜 SSR parallel이 나왔어야 되는데 super rare입니다. 이제 super rare도 다 나왔는데? 아, 그러면은 이번 박스는 제 예상이 맞다면 망한 것 같은데요? 제 예상이 맞다면 아마도 <laughs> 아, super rare. 아니, 일반 카드는 제가 봤을 때 그냥 평범한데, 와, promo 카드랑 parallel 카드가 너무 이쁘네. 어? 와, 카메로케라스. 소라문어인가? 약간 크라켄 같은 느낌. 짠! 짠! 뭐야? Super rare가 꽤 많이 나왔는데? 어? 브라키오사우루스. 와, 이거 parallel이야. <laughs> Parallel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네, common 등급 parallel입니다. 브라키오사우루스. 야, 이건 이쁘다.
아하, 약간 망한 것 같은데. 이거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와, 일단 super rare가 6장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rare 등급 parallel이 한 장이 나왔고 common 등급 parallel이 두 장이 나왔습니다. 네, 요건 아무것도 아니고.
와우.
아, 이번 이제 마지막입니다. 지금 SSR은 안 나왔고요. 그러니까 SSR 뽑으면 대박이네. SSR이 안 나오네. 지금 여기 보면은 SSR이 종류가 두 개라고 하거든요. SSR 종류가 두 개인데 뭐지? 자, 일단 promo부터. Promo도 기대가 되죠. Promo 너무 이쁘죠? 아, <laughs> 이거 뭐야. 앨런 그랜트 박사. 네, 파라사우롤로푸스. 이게 더 귀엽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팩 바로 갑니다. 짠! 오, 자, rare 카드. 하나, 둘, 셋! 오. 짠! 아, 짠! 짠! 야, 바이오 해저드. 아니! 아! 진짜 선 넘네! 아, 이건 아니잖아! <laughs> 아니. 와! 지금 바이오 해저드 이게 parallel을 왜 만들어, 이거를! 이건 아닌데, 진짜. 와. 아. 자, 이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 자, 짠! 그래도 아직 이제 보통 parallel이 보니까 한 두 장 정도는 나오거든요. 그래, 몰라. 저런 카드가 parallel이 나왔다는 얘기는 또 몰라. 진짜 말도 안 되는 카드가 parallel이 나올지도. 짠! 아, 맞죠. 슈퍼 SSR이 parallel이 나올지도 몰라. 짜잔! 어우, 안 나왔고요. 오, 이거 super rare죠? 파키리노사우루스 super rare였고요. 하나, 둘, 뭔가 parallel 느낌인가? 셋! 아, 기가노토사우루스.
짠! 아파토사우루스. 아, 이제 이게 마지막 박스여가지고 떨린다, 떨려. 짠! 오. 짠! 브라키오사우루스 레어고요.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딱 카드 종류가 너무 안 나왔거든요? 오, 뒤에 뭐 있다. 아, 씨. 오! 우와, 뭐야? 지금 여기 벌써부터 지금 무늬가 다르거든요? 이거다. 스피노. 스피노다. 제발요. 하나, 둘. 느낌 오죠? 느낌 오죠? 느낌 오죠? 우와! <laughs> 아, 일단 여기가 무지갯빛이어야 되는데 무지갯빛은 아니야. SSR입니다. 짠! 와! 티라노! SSR 나왔습니다. 와, 대박! 역시 쥬라기 공원은 T-렉스, 티라노지. 맞죠? 티라노 나왔습니다. 아, 이게 이제 parallel이 나와야 되는 거지. 맞죠? 아, 무지갯빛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근데 지금 제가 세 박스를 깠거든요? 세 박스를 까서 하나 나왔다는 거는 SSR parallel은 진짜 거의 나올 확률이 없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맞죠? 자, 이제 보통 보면은 SSR 나왔으니까 parallel이 아직 한 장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한 장 정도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자, 저는 일단 티라노는 뽑았고요. 아, 바이오 해저드. Parallel이 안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세 장.
세 번째 박스에서 SSR이 나오니까 parallel이 딱 한 장 나오네요.
자, 오늘 뽑은 카드 한번 보겠습니다. Parallel. 야, 이거는 이제 common 일반 등급 parallel 카드고요. 바이오 해저드 나왔습니다. 아, 요런 거 뽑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멘치사우루스, 네, 레어 등급 parallel 나왔고요. 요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커. 아, 마커 카드는 이제 게임에서 좀 특이해가지고 요런 거는 뽑아도, 아, 요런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것도 parallel이거든요. Common 등급. 자, 이렇게 뽑았고, 와, 브라키오 common rare 등급. Rare 등급 parallel입니다. 네, 애니 스타일. 자, 그리고 와, 기가노토사우루스 super rare parallel입니다. 야, 요런 건 좋죠. 기가노토사우루스 super rare parallel 뽑았고요. 그리고 짜잔! 오늘의 1 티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알파 뽑았습니다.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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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re.